오늘 본문 우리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2절로 다른 길로라고 하는 주제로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읽은 이 본문은 크리스마스가 지난 신년 첫 번째 주일에 이렇게 설교하도록 추천하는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서부터 우리가 주현절, 또 영어로는 이피판이라고 그러죠. 주현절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주현절은 주님이 나타나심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동방 박사들이 예수가 태어난 날에 오셨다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성경은 이들이 예수님이 태어난 그날에 오신 것보다는 어느 정도 예수께서 성장했을 때 방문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증거로 2장 11절에 보면은 아기 예수님은 그 마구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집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들은 그 집에 들어가 아기가 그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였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 간혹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또 읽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방박사가 세 사람이었다. 이것은 하나의 우리 기독교의 그 레전드, 한국말로 하면 전설이죠. 그 성경에는 동방박사가 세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말은 없습니다. 아마도 이 세 사람인 이유는 그 동방박사들이 드린 그 선물에 근거해서 세 사람이라 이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대략 우리가 합리적인 생각을 갖고서 본다면은 실제로 한때의 그 공동체, 그러니까 낙타를 탄 그 영어로는 카라밴이라고 그러죠. 카라밴 무리가 이렇게 함께 온 것으로 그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마태복음 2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은 동방 박사들을 통해서 예수를 만나는 사람들의 자세, 그리고 예수를 만난 후에 그 인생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 마태복음 2장 11절은 동방 박사들이 무슨 목적으로 왔으며 자신들의 목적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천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엎드렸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worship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예수를 찾아온 것은 예수 앞에 엎드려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우리가 풀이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예배하면서 드린 세 가지 선물, 황금, 유향, 몰약에는 상징들이 들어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이제 황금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황금은 고대 세계의 왕을 위한 선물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고백할 때 왕 중에 왕이다, The King of Kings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 왕과 다른 모습이 있다면은 세상의 왕들은 힘으로 다스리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힘으로 다스리는 왕이 아니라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시는 왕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황금에는 변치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황금은 오랜 시간이 지나도 황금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황금처럼 변치 않는 충성을 우리는 예수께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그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나의 구세주, 나의 주인, 나의 왕으로 인정하는 최고의 길은 바로 변치 않는 충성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방 박사들은 유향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유향은 그 frankincense라고 그러죠. 제사장을 위한 선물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부를 때 그냥 제사장이라고 안 부르죠. 제사장 중에 제사장, 영어로는 the priest of priest라고 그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근데 이 영어로 priest라고 하는 이 단어는 라틴어 pontifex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하는데, 이 pontifex라고 하는 말은 bridge builder, 그러니까 다리를 세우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로서는 도저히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건널 수 없는 그러한 갭이 생기고 절벽이 생겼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자신의 십자가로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다리를 놓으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유향에는 향기로운 냄새가 납니다. 이 말씀은 우리는 주님께 향기로운 삶을 바쳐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향기가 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도드릴 때 주의 천사들이 그 그릇을 갖고 주의 자녀들이 드리는 그 기도의 향기를 담아서 하나님께 전달한다라고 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드리는 봉사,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재능으로서 주의 교회를 섬기는 것, 하나님께 드리는 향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 생활이 구린내를 풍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에서 이 소리, 셀로폰 소리 나면은 뭐라 그랬죠, 제가? 선교헌금. 네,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새해 첫날부터 이렇게 선교헌금을 드리시는 분이 나왔습니다. 예. 마음이 정하신 대로 선교헌금 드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들의 그 삶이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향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동방 박사들은 또 몰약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몰약은 죽을 사람을 위한 선물인 것이에요. 예수님은 자신을 십자가에서 희생해서 자신은 죽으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0장 28절은 나는 많은 사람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내 생명마저 주러 왔다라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위해서 고통과 고난을 겪으면 누군가 새로운 생명을 얻고 인생이 회복되고 치유가 되는 줄 믿습니다. 교회는 이 세상을 위한 생명의 현장, 치유의 현장, 우리 팬데믹 이후에 많이 이야기하는 것이 힐링, 콘서트, 희망 콘서트 이런 말을 많이 씁니다. 바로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힐링의 장소가 되고 희망의 장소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마태복음 2장 12절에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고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갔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결단하고 다른 인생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000년 전에 동방 박사들은 아마 한 수백 마일 낙타를 타고 사막의 길을 왔을 겁니다.
근데 예수를 만나고 돌아갈 때는 왔던 길이 아니라 전혀 다른 길로 돌아갔습니다. 사막을 건너는 책이라고 하는 그 책이 예전에 좀 유행을 했죠. 사막에는 지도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바람이 불면은 길이 어떤 것이 모래로 다 덮여버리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돌아왔던 길로 다시 돌아가는 것도 쉽지 않을 텐데 전혀 다른 길로 오늘 성경은 그들이 고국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이 동방 박사들에게, 우리처럼 신년을 맞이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결단, 신년에 대한 결단을 우리로 하여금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미국에서는 그 영어로 New Year's Resolution이라고 하는 말을 많이 씁니다. 새 결심, 무슨 새 결단 이렇게 번역할 수 있죠. 근데 미국인들이, 이건 미국 사람뿐만 아니라 아마 전 세계 거의 선진 국가들의 공통된 내용일 겁니다. 새 결단의 가장 넘버원이 뭔지 아세요? 뭐 같습니까? 다이어트예요. 네. 어떻게 하면 살을 좀 빼볼까? 그게 거의 1위입니다. 1위. 저는 이제 목회자로서 저희 베이사이드 한인연합 감리교회가 마태복음 7장 7절에 있는 말씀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기도드리며 실천하자라고 하는 것을 2020년 새 표로 결단하며 실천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주보가 좀 이제 바뀌었어요. 예. 여러분 주보에 보시면은 그 제일 위에 세상을 변화시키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삼는 교회, 위대한 계명과 위대한 사명에 헌신하는 교회. 사실 이것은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교회가 갖고 있는 그랜드 비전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랜드 비전. 그러니까 이거는 변함이 없죠. 교회가 존재하는 한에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삼는 교회, 이 제자 삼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위대한 계명과 위대한 사명에 헌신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가 존재하는 한은 우리가 변치 않고 가져야 되는 비전인 것입니다. 그랜드 비전. 그러나 우리가 매 해마다 결단하는 내용은 우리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 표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기도드리며 실천하자. 예.
기도드린 만큼 우리가 실천하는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는 데는 한계가 있지만은 주의 은혜와 성령으로 함께하면은 우리는 기도드리면서 실천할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19세기의 대설교가로 알려진 스펄전 목사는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일어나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송할지 모르고 할 줄 모르고 자기만의 길을 가는 사람은 뱀과 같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찬송할 줄 모르고 그리고 변함없이 자기의 길로만 고집하며 가는 사람들은 뱀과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에 비해서 동방 박사들은 예수를 만난 후에 다른 길로 고국, 홈 컨트리로 돌아갔습니다. 우리가 미국에 살면은 익숙한 단어 중에 하나가 홈커밍이라는 단어가 우리에게는 익숙합니다. 이 홈커밍은 미국인의 삶 속에 아주 뿌리 깊은 정겨운 말입니다. 자녀들이 이제 대학 가고 그랬을 때 이제 방학이 되면은 집으로 돌아옵니다. 이것을 홈커밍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스포츠 팀이 이제 자기네 도시 메인 스타디움에서 경기하는 것을 홈커밍이라고 그렇게 또 부르고 있습니다. 명절 때 사랑하는 가족들이 돌아와서 모이는 것을 홈커밍이라고 합니다. 돌아갈 곳이 있는 사람들은 행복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근데 저녁에 돌아갈 집이 없는 사람들, 불행한 것이죠. 왜 홈리스라고 부릅니까? 홈리스, 집이 없는 사람인 거죠. 돌아갈 곳이 없는 사람들을 홈리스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적으로 마지막으로 홈커밍할 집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는 예수를 만난 후에 돌아갈 홈 컨트리, 진짜 홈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의 삶을 마치면은 언젠가는 하늘나라로 돌아갈 것입니다. 우리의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추방된 그곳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두신 그 나라로 우리는 돌아갈 것입니다.
그 길은 우리들의 믿음의 선배들의 이분들이 예수를 만난 후 다른 길을 택하고 간 나라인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들의 홈커밍 목적지를 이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입니다. 내가 가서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데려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함께 있게 하겠노라. 아멘. 우리는 이 나라를 가기 위해서 그 길을 스스로 개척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두셨고 그 길을 닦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길을 따라만 가면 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 앞에서, 우리 옆에서, 우리 뒤에서 우리를 끌고 밀고 옆에서 동행해서 인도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만나서 다른 인생길을 결단하는 목적은 실패를 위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다른 길을 걷겠다고 결단하는 이유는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생이 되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다른 인생길을 택하는 목적은 행복한, 궁극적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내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다른 길을 가겠다고 결단하는 목적은 복된 인생을 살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다른 길을 가겠다고 결단하는 이유는 성령의 능력 안에서 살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다른 인생길을 선택하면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약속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미국의 시인 가운데 그 가지 않는 길, The Road Not Taken, 그 로버트 프로스트의 시가 있습니다. 그 끝부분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어 나는 사람이 덜 다닌 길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이 내 인생을 이처럼 달라지게 했습니다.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만난 우리는 변화를 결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인생의 새로운 길과 새로운 질서가 우리의 삶에 나타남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2023년이라고 하는 또 다른 은혜의 순례의 여정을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 오직 주님을 우리의 인생의 목적으로 삼으시고 우리 주님께 황금처럼 변하지 않는 순종, 향기나는 헌신, 부패하지 않는 충성을 바치시길 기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다시 새롭게 만나서 결단하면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성령의 길로, 주의 은혜의 길로 걸어가면서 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로 홈커밍하는 행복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